경상남도 함양.
얘들아! <laughs> 또 왔다. 또 왔다. 한 보자, 한 보자. 어휴, 밥 많이 먹었어? 야, 물 먹고 있네. 응? 물 맛있어? 왜 다 그리로 도망가? 나 실리? 자자자자자자자자. 아유, 예쁘다, 예쁘다. 아이고, 잘 먹네. 아이고, 잘 먹네. 아이고, 예쁘다. 아이고, 예쁘다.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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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 다리를 먼저 잡고 날개를 딱 하고 요렇게 해야 되겠네. 괜찮아, 괜찮아. 예뻐, 예뻐, 예뻐. 예뻐서 그래, 예뻐서.
여보!
오, 예?
아니, 지금 계란 닦고 이제 택배 보내야 되는데, 이거 무슨 또 놀이를 하고 있나? 어, 할 일은 하고 해야지.
음, 알았어요.
예, 예.
학원.
할 일을 딱 밀어놓고 뭐 지금 뭐 닭들하고 놀고 있으면 어떡해?
음.
나 이러면 짜증난다 또.
아유, 그러면 안 되지.
야, 이 자식 봐라.
오늘도 티격태격 제이의 신혼을 즐기고 있는 부부의 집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함양군의 북서 지역에 위치해 사방에 높은 산이 장엄하게 펼쳐져 있는 백전면. 토양이 비옥해 농업이 발전한 곳인데요. 식량 작물을 주로 하는 마을 사람들과는 달리 지난해부터 본격적으로 닭 사육을 시작한 부부가 있습니다.
아, 귀여워.
팔십칠 일 되는 이제 닭이니까.
아, 귀여워. 어, 저 날개 올리는 거 봐라. <laughs> 아이고, 귀여워라.
귀농 이 년 차인 아내 금영 씨, 오늘도 신기하고 궁금한 것 투성입니다.
아, 귀여워. 동영상 찍어야지. 야. 깃털이 여기 까만데도 나중에 하얗게 되는 거죠?
음, 아닙니다.
아, 그냥 저 색깔로 계속 가요?
네, 얘는, 음.
아, 지난번에 왔는데 그건 다 하얬잖아.
음, 아니요, 꼭 그러진 않아요.
그래?
음.
내가 이거 크면서 하얗게 됩니다 하면서 누가 왔는 사람한테 아는 척 했는데 <laughs> 수정해야 되겠다.
금용 씨의 궁금증을 해결해주는 건 아내보다 이 년 더 일찍 귀농해 시골 살림을 시작한 남편 병구 씨.
이거 저때 거기서 주신 거 아니에요?
네, 그 방역본부에서 지원해 주신 거죠? 수량을 어, 가격은 좀 비싸죠.
이거 하나에 얼마 하는데? 이게요?
네.
비싼 게 얼만데요?
어, 그것까지는 정확한 가격은 내가 아직 그, 잘 몰라요.
자기도 모르는 거 있네.
아, 그럼 나도 모르면 있죠.
<laughs> 어?
나라고 뭐 다 알아야 돼?
응? 자기도 모르는 게 있네.
아니요, 나도 모르면 많아요. 자, 갑시다.
조류 인플루엔자 특별 방역 대책 기간이라 강화된 방역 조치. 요즘은 아는 것도 다시 한번 확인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들어갑니다. 들어가 해주세요.
절로 가, 절로 가. 우와, 이 녀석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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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자, 자, 가자.
절로 가, 절로 가, 절로 가.
가열차게 부부를 반기는 건 삼백 마리의 산란계.
이걸 어떻게 해야 되노?
이러세요.
그중에서도 하이라인 브라운 품종입니다. 미국에서 레그혼을 개량한 품종으로 질병에 강하고 환경에 대한 적응력이 뛰어나다는데요. 오십오 주가 된 닭들은 요즘 활발하게 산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 어, 이거, 야, 야, 나 이, 이 상황에서는 죽이 정말.
손가락, 요, 여기를 잡아, 여기를.
사람과 친숙해서 사람만 보면 모여드는 닭들.
잠깐만. 자, 비켜라! 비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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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라.
자, 다, 이게 다 남지, 남게 하지 말고 이렇게.
남, 어. 됐다.
음, 남게 하지 마세요.
잘하지 않았습니까?
아, 이거 또 배워야 돼요.
자, 그럼 잘해보자.
응.
비켜라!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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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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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비켜라! 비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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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라.
이십 킬로그램 사료 두 포대가 금방 동이 날 정도로 먹성이 좋다는데요.
더 많이 줘야 돼. 사료가 남아요.
잠깐만, 잠깐만.
밥 줄 때, 일단 두 포 있잖아, 두 포.
예.
사료가 두 포 들어가거든?
예.
그러면은 이게 총 열아홉 개야, 모이통이.
응, 응,
두 포를 열아홉 개에 골고루 음, 나눠주는 거야.
응. 이거 닭장 교체할 때 얘들 교체 시기에 모이통도 한번 다 씻어야 되겠네.
아, 당연하죠. 이제, 음.
응.
암탉과 수탉의 짝짓기로 나오는 달걀 유정란. 산란율을 높이기 위해 수탉 한 마리에 암탉 열두 마리의 비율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 봐봐.
어.
지금 여러분들은 지금, 응? 어떤 것 같아?
아, 나.
어? 이게 뭐 일단 이 암탉들한테 엄청나게 쪼임을 당하는 거야. 어?
그러니까 왜 수탉들은 암탉이 쪼는데도 가만히 있는지 몰라. 내가 보고 있으면 답답하다니까.
수탉은 수탉끼리는 강한데 서로 막 서열 싸움에, 어?
어.
서열을 정해서 하는데 암탉한테는 꼼짝 못해. 왜 꼼짝 못할까? 암탉이 숫자가 많잖아. 아, 하고 암탉은 산란을 하면서 얘들은 스트레스가 있어.
아. 어.
그 스트레스를 누구한테 푸는 거야?
<laughs> 수탉한테.
수탉한테 푸는 거야.
자기도 조심해야 되겠다.
뭐, 저, <laughs> 스트레스 풀려고 그러는 거예요?
아, 아니, 아니. <laughs> 아니, 암탉들을 못 쪼게 하는 방법 없어요?
<laughs> 아, 있죠.
어떻게?
근데 그거는 약을 처방하는 거예요. 근데, 예, 근데 그 약은 계란이든 이 닭들한테는 좋지.
아, 아, 약 처방하면 못, 안, 어.
왜냐면은 우리가 말하면은 저 무기력증하게 만드는 거예요.
아.
이 암닭들이.
아, 그러면 또 안 되지.
예, 그러면 안 되는 거죠.
아, 야, 가, 가, 하지 마, 하지 마. 또 달려든다. 야, 야, 넌 내가 계속 붙어 다닐 수 없잖아. 네가 좀 하지 말라고 해.
봄이 되어 산란율이 높아지는 시기엔 더 심해진다고 하네요.
어, 알 꺼내야지. 똑똑똑. 들어갑니다.
달걀 산란 시간 주기는 평균적으로 열일곱 시간에서 스물여섯 시간 정도. 주변이 막혀있는 공간이나 약간 어두운 장소에서 산란을 한다는데요.
오, 알 낳고 있네.
한 번 산란한 공간에 다시 재산란을 하는 확률이 높다고 하네요.
오, 이렇게 모여서 낳네. 난, 어, 저기 나온다. 어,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 나왔는 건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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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고 있는 건가? 나왔다. <laughs> 닭이, 여보, 여보, 여보.
어.
닭이 이래 서가지고 <laughs> 톡 떨어졌어. <laughs> 자, 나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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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세요. 자, 청소합시다. 아, 청소, 청소 아닌데 참 맞다. 어, 여보, 이거 어떻게 하더라? 이거 뺐었나?
너 왜 그랬어?
이거, 이거 빼는 거 아니지?
안 빼는 거지, 여기 왜 빼?
어, <laughs> 어, 청소할 때 하고, 청소할 때 하고 헷갈렸다.
또 사고 치는 거야?
아, 가만히 있어봐.
에이.
이거 어떻게 끼워?
자, 나오세요.
아, 열심히 깨먹고 있더라. 어, 알이다.
에이, 알도 없잖아.
어? 안 깨졌죠?
잘 가면, 잘.
없어? 어.
아, 됐어.
아, 자, 고맙다. 잘 놀아라.
자, 뭐, 이제 뭐.
야, 오늘 이백 개 그더니 넘겠는데? 얘들이 알아주나 보다. 그치?
하루에 수확하는 달걀의 양은 총 이백 개.
어, 이번 주에 주문이 어찌 됐어?
하루에 사 점 오 박스? 그러니까 이틀에 아홉 박스 정도로 음, 하는데, 어, 이 정기 고객이 많아가지고 중간에 주문 들어오면 받을 여력이 별로 없어요. 자, 들어갑시다.
자, 들어갑시다.
달걀을 수거한 뒤에는 세척을 해야 합니다.
저는 이 번 방.
대규모 양계 농장에서는 기계를 이용해 세척을 하지만 아직 수확량이 많지 않아 수작업을 하고 있다는데요.
양이
이백 개 달걀을 세척하는 데 걸리는 시간만 두 시간 정도.
수박 못해.
아니, 이런 거 닦는 거 귀찮다고 이렇게 기계로 세척하면은 그게 더 좋을까?
아니지. 현재 가장 좋은 거는 계란을 어, 기본적으로 이제 마른 수건으로 닦는 게 가장 첫 번째 가장 좋은 거고, 그래도 이제 오염원들을 제대로 이제 다 닦을 수 없는 거는 흐르는 물에 닦아내서 하는 게 좋죠.
야, 이거, 이거 아니, 잡았을 때는 말짱해 보인다.
음. 오, 이봐라. 훨씬 미세금이 있네.
아,
이런 게 너무 아깝잖아.
이거 너무 아깝다, 진짜.
그래도 기계로 하면은 이런 거는 못 봐.
아까워. 그렇지.
어, 근데 우리는 손으로 하기 때문에 다 확인할 수 있잖아.
손으로 하니까 딱 하는 거지. 이거 달걀 닦다 보면 딴 생각이 안 들어.
좀, 이게 이제 왜?
어우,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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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
응?
<laughs> 좀 크다. 근데 저때 이거보다 더 큰 것도 나왔었어요.
와, 근데 그래?
야, 그런 거 놀라 그러면 똥구멍 아프겠지. 이거 봐라. 똑같은 데서 나오는데도 왜 이럴까?
음.
야.
실금이 생겨 상품성 없는 달걀은 부부에게 맛있는 간식이 되는데요.
와! <laughs>
오, 완전 환상적입니다. 우후.
야.
이야. 야. 음. 우후. 완전 반숙이에요, 이거. 여보, 이리 와봐요.
아, 빨리 먹고 일해야지.
우후. 이야, 이거 한번 맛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완전 반숙이잖아.
음.
자, 맛을 한번 봐. 어때?
고소하다.
아, 하나 더 한번.
아, 고소하다.
와, 진짜 이 맛이야.
진짜 고소하다.
응?
비린내가 원래 있는 게 당연한 건 줄 알았거든.
음.
그러니까 달걀 비린맛 하잖아.
음.
근데 어, 비린내가 없는 게 맞네.
어떻게 키우냐에 따라 가지고 이게 이제 맛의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보통 케이지에서는 유정란이 안 만들어지잖아요.
음.
무정란이잖아.
음.
거기서 막 대단위로 이제 생산한 거하고 우리 같이 소규모에서 닭을 아주 동물복지로 평사에서 키우는 닭들은 맛이 다른 거예요.
도시에서 오랫동안 회사 생활을 했던 병구 씨는 사 년 전 고향인 함양으로 왔습니다. 독서 논술 선생님이었던 아내와는 이 년간 주말 부부로 지내며 꿈꿔왔던 귀농을 준비했는데요. 먼 친척이 운영하다가 칠 년간 방치해뒀던 닭장을 손보고 집을 지은 병구 씨. 완벽하게 농사할 준비를 하고 나서야 아내를 불렀다는데요. 그리고 닭을 기르기 시작한 지 이 년. 제이의 신혼을 만끽하며 귀농 생활 중이죠.
자, 갑시다. 음, 설거지는 좀 이따가 하고, 응, 설거지는 좀 이따 하고.
음, 됐다. 컷! 놔두세요. 여기 놔두면 음.
이제 먹었으니까 힘내서 해야지.
네.
응.
네.
조류 인플루엔자 때문에 양계 농가들이 비상인 요즘은 적은 양도 수고스러운 하루도 감사하기만 합니다.
내 거도 치워주시고 계산합니다. 오늘 거. 칠십사 더하기 오십오 더하기 육십칠. 와우! 백구십육 개.
한 뱃속에서 나온 달걀이라도 크기가 천차만별일 때가 많습니다.
들어가야 되는데 이 정도는 괜찮겠고. 어, 이거 안 된다. 아, 안 들어가는 거 너무 아까워. 이건 누구를 줘야 돼? <laughs> 아, 이 좋은 건데 이거 못 보내네.
얼마나 큰 거야?
아, 이, 이거는 또 동글동글해서 담기질 않아.
어, 그래가지고,
여기는 택배만 안 보내면 요렇게 해가지고 딱 가면은 어, 되게 좋아하시는데.
음, 그래, 우리 그 읍내 주민들한테 판매하면 돼.
규격화된 판에 안 담기는 특왕란.
아, 특광란. 오늘, 오늘 여기 주문하는 사람은 대박인데 이거 줄 건데.
주로 동네 주민들이 사가곤 합니다.
여기, 여기 딱 이 두 개가 알이 잘 깨지거든요.
음?
그러니까 여기는 절대 큰 거 넣으면 안 돼요. 가끔가다 깨지는 달걀, 달걀이 보면 전부 다 요 자리야.
음.
야, 이, 이 가운데에 되도록 여기가 제일 안전한 자리거든. 웬만해도 안 깨지는 자리거든.
그런가요?
내가 이거 <laughs> 포장하면서도 연구를 많이 합니다. <laughs> 어느 쪽으로 넣어야 되는지.
어허. 연구하는 아내. 아, 좋습니다.
음.
음.
초반에는 지인이나 친척들이 구입했던 달걀. 꼬리에 꼬리를 물고 소개가 이어졌습니다. 판매처에 입점을 하고 난 뒤에는 주문량이 더 많아졌는데요.
이거는 알죠? 코드가 어떻게 되니?
삼월 이십사일 오늘 그도 날이고, 요거는 우리 농장 코드 번호고, 이는 이거 사육 방식이지, 평사방사.
이제. 음.
대부분 달걀은 마트에서 사 먹는다고 생각하지만 직거래를 하는 소비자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유통 경로를 줄여 신선한 달걀을 먹을 수 있기 때문인데요. 가까운 곳엔 직접 배달을 가기도 하지만 대부분은 택배를 이용합니다.
갔다 와서 밥 줄게.
가자!
진짜 몇 달 전만 해도 이거 알 안 팔리면은 어떡하나 <laughs> 걱정했는데 이제는 우리가 최대 보낼 수 있는 게 하, 하루에 사 점 오 박스잖아.
음, 좀 줄어들었지.
그러니까 뭐,
왜냐면 닭이 이제 산란수가 조금 줄어들고 있으니까.
음. 그러니까 사 점 오 박스니까 하루 네 박스면 내일은 다섯 박스 보내는데 하여튼 밀리는 거 없이 나가니까 너무 좋습니다.
음, 음,
<laughs> 품질만 안 떨어지면 이제 이렇게 판로는 할 수 있을 것 같아.
음.
예. 음.
가장 좋은 거지.
집에서 십 분 정도 걸리는 우체국.
보냈네.
어, 접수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오후 두 시 전에 택배를 발송해야 다음날 소비자의 집에 도착한다는데요.
오늘은 우리가 먼저 왔네요. <laughs>
처음에는 가는 동안 달걀이 깨지지는 않을까 노심초사했던 금용 씨. 노하우가 생긴 후로 마음이 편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네. <laughs> 여보, 갑시다.
그날 오후
저 점심 먹을 거 조금 따가면 되겠죠?
음, 그래, 맛있는 된장찌개 한번 해보자고.
농장 주변에 위치한 텃밭.
오, 이거 맛있겠다, 맛있겠다.
어, 야들야들한 요걸 따, 저 큰 거 말고 이제 야들야들한 거 따야 돼.
어. 그러니까 내가
부부가 꾸준히 키워온 작물들입니다.
잘하지.
예.
응.
전수를 시켰으니까.
근데 당장 먹는 거는 이게 좋은데 조금 뒤에 먹는 거는 큰 게 좋더라.
음, 음, 이제 큰 게 좋아. 큰 게 또 식감도 좋고.
응.
이 점에서 이제 이 꽃대가 올라온다고요. 아, 노랗게 꽃이 피겠죠?
저 있네, 저기.
그래, 저렇게 피는 거야.
저기, 저기 노란 꽃.
일단. 먹지는 않고 이제 보통은 저걸 어떻게 하냐면 유채 씨를 받아서 기름을 짜죠.
먹을.
자, 버섯 따러 갑시다.
우와.
이야, 이게 뭐, 봐라, 완전, 안 사람지.
야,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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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완전히 버섯 잘 먹어.
우, 버섯. 음, 애들한테도 보내주고, 뭐, 그래 합시다.
그리고 또 그리고 내 마음에 드는 사람한테 보내줘야지.
음. 음, 일단 큰 것부터. 장을 일단 놔두고, 여보.
네.
음.
부부가 직접 키운 표고버섯.
야, 전번에 손바닥보다 더 큰 거 있었는데.
음. 이게 버섯 잘 되는데 우리 여기 또 음, 표고버섯 농장 한번 추가로 한번 해볼까?
우리 따먹긴 좋아도 이렇게 팔라고 하면은 양이 너무 <laughs> 부족하고 일이 커지지 않을까요?
그럼 우리는 계란에만 집중해?
그 계란에 이거는 서비스 품목.
음, 음, 음.
그러니까 뭐 쪽파 나올 때는 쪽파 주고 또 뭐 줬지? 뭐, 감자 더덕, 아, 더덕 아니고 뭐야 이거 두릅 두릅 뭐 그런 거 이렇게 주면 정말 좋아하시지.
감자, 음, 두릅.
논과 밭, 산을 합해 육천 평. 닭을 키우는 계사를 제외하곤 지인들과 나눠 먹을 만큼만 농사를 짓습니다. 농장에서 차로 삼 분 거리인 이곳이 바로 부부의 집입니다.
이걸 해서 된장찌개 맛있게 예, 끓여서 먹자고.
네.
응?
어, 해주시는 거죠?
어, 그럴까? 자, 알았어. 내가 그 뭐야, 어, 정신 된장찌개는 내가 할게. 장이는 쉬어.
진짜?
응.
응.
됐어, 됐어.
살짝 묶어줄까?
안 먹어도 돼. 내가 뭐 이런 건 내가 다 하는 건데 뭐.
아, 된장. 여보, 나 이건 두부는 제일 마지막에 넣어야 돼. 안 그러면 다 깨져.
나는 이런 거에서 있잖아. 순서, 내 요리는 순서에 관계없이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 조리사 자격증 있는 사람 말을 안 듣고 그냥 자기대로 하니까 내가.
자, 나는 재료는 다 때려넣고 한다. 어. 또 한꺼번에 딱 때려넣고 끓이면 되는 거지. 그게 내 요리 방식이야. 일단 좀 뭉퉁뭉퉁 슬라이스를 해서 식감을 좀 살려야지. 이야, 좋다.
아내보다 이 년 먼저 내려와 시골 생활을 했던 남편.
그릇에다.
혼자 생활하며 나름대로 익힌 요리법이라는데요.
아마 이거 먹고 나면 다음에 또 계속 해달라는 거 아니야?
어.
우, 최고야, 최고. 이야,
뭔가?
달콤하죠? 건강에도 최고야. 귀농해가지고 내 텃밭에, 어? 내가 키운 것이잖아. 어?
금방 딴 거.
음. 근데 이게 귀농의 참 맛일까? 참 맛이지, 이게.
음.
그래. 이게 귀농의 참맛이야. 이 맛이야.
귀농의 참맛을 느끼며 하루하루를 보내는 부부인데요.
여보, 나는 저 창고에 좀 정리할 게 있거든. 얘들한테 사료 좀 추가로 좀 주셔야 돼. 응? 응, 그거는 하고 나는 창고하고 정리하고 갈게요.
음.
자, 자기 사주로 하세요.
어, 네, 한번 해보지 뭐.
나는 창고 정리하고 갈게요.
걱정을 붙들어 매십시오.
나?
네. 밥이 갑니다. 야! 들어가! 들어가! 밥 먹으러 가자! 우와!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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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저쪽에 줄게. 절로 가자. 절로 가자.
사료를 골고루 주는 것에 집중한 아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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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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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비켜라! 비켜라! 자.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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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잘 먹는 거 보니까 기분 좋다, 야. 어? 어? 잘 먹고, 알도 쑥쑥 잘 나와라. 음,
그런데 이때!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어, 내가 문을 안 닫았나? 어, 문 열렸다. <laughs> 엄마, 얘, 얘, 얘들아, 얘들아, 그 떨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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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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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잠깐만 있어봐. 어, 어떡하지?
어디 나왔어?
<laughs> 어떡해.
빨리 잡아야지!
어, 어, 여기 또 나온다.
문 닫고!
자, 문 닫고, 문 닫고.
빨리 문 닫고! 아, 문, 문을 닫고!
어, 문 닫고, 문 닫고.
문을 닫고! 자!
야, 자, 저기, 저기, 저기.
자! 여기, 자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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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자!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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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몰아! 몰아!
뭐, 뭐.
저쪽으로 몰아! 야!
아,
야!
아이고, 고생했다.
아, 어떻게 나온 거야?
몰라. 아, 내가 아까 문을 <laughs> 잠근 줄 알았는데 문이 열렸었네.
어. 어. 딱, 밥 들어갈 때 자기 문을 닫고 그래야지. 야, 이 밖에 안 나오고 천만 다행이다, 야, 씨.
아, 아, 어, 또 나올라 한다, 또 나올란다.
자, 문 닫고, 닫아. 야, 이놈 새끼들. 이씨.
아, 아,
아니, 사러 들어가는 사람이 문을 갖다가, 단속을 갖다가 안 하면 어떻게 그런 거야. 딱 들어가가지고, 그냥 문을, 들어가서 문을 딱 잠그고, 그러고 나면 확인하고 들어가야지. 그것도 확인 안 하고 가면은, 닭들 다 나가잖아.
아, 닭 보느라고 좀 닭이 너무 이뻐가지고 그랬는데.
해, 참.
어.
그게 뭐 닭이 또 매일 보는 닭 가가지고서 무슨 그래, 그걸 갖다가 이쁘다고 그래. 아니, 그 시킨 거, 그거 하나 제대로 딱딱 못해?
그럴 수도 있지. 그거 좀, 좀 너무 지나치게 하는데, 자기.
다음에 더 많이 나오면 어떻게 할 건데?
아, 알았어, 알았어. 아, 나, 알았어.
응? 뭐 삐겠어?
아이, 정말.
여보!
병구 씨는 아내의 마음을 풀어줄 수 있을까요?